이 공간에서 이제 고객님이 제일 원하셨던 부분은 미니 욕조를 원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 미니 욕조를 설치하고 남은 이 공간에 계단을 설치했어요.
근데 여기 보니까 반신욕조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실제로는 좀 커 보이는 것 같아.
네. 저뿐만이 아니라 성인 남성도 거뜬히 들어가서 몸을 다 담글 수 있는 정도예요.
이쪽 부분만 한번 간단히 그럼 또 마저 설명해 주시겠어요?
이쪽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거실 욕실이나 안방 욕실 다 무광 니켈 수전, 매립 수전으로 들어갔어요.
근데 이번에 이 타일하고 요 니켈하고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거기다가 더 어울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매지를 색상을 화이트로 안 주고 약간 이 타일과 비슷한 베이지, 연한 그레이 톤으로 줬어요.
아, 그랬구나. 또 중요한 건 심지어 얘도 무광이야.
무광이에요.
<laughs> 여기도 조명은 2인치 쓰셨네요.
네.
둘, 넷, 여섯, 여섯 개나 들어갔네.
6개, 7개, 5개 이 정도 들어가야 조도가 충분히 나와요.
2인치 조명 넣었을 때는.
네네.